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 333큐브 초급 공식 2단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일단 석고 1층까지 맞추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1층까지 다 맞췄죠? 자, 그 다음에는 1층을 맞췄으면 지금 다 흰색이 다 이 밑으로 왔잖아요. 자, 이제부터는 이렇게 2층을 맞춰야 됩니다. 2층을 맞출 때는 먼저 여길 봐야 됩니다. 여기 지금 이 엣지가 지금 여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 빨간색, 빨간색, 초록색, 초록색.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를 보고 오른쪽으로 들어갈 때는 왼쪽으로 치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신 다음에 옆을 보고, 만약에 오른쪽에 들어가야 된다면 여기서 그 공식을 쓰고 오른쪽을 보고, 왼쪽으로 들어가야 된다면 그 공식을 쓰고 왼쪽을 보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오른쪽에 공식을 썼기 때문에 오른쪽을 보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시면 여기가 다 맞춰집니다. 또 다음 여기 있죠? 또 여기서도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또 오른쪽 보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주시고, 또 여기 있네요. 자, 이번엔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돌리고 오른쪽으로 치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왼쪽 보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또 여기 있죠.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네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오른쪽 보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내리고 돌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가 2층이 다 맞춰집니다. 자, 일단 그 다음 상황은 여기 이렇게 십자를 맞추고, 그 다음 십자를 맞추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그 다음부터 초급 공식은 좀 달라집니다. 자, 원래 거기를 맞춘 다음에 이 노란색 십자를 맞춘 다음에 여기를 맞췄잖아요. 하지만 초급 공식은 다릅니다. 먼저 여기서 일단 노란색 전면 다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는 좀 달라집니다. 자, 먼저 잠깐만요. 네, 돌아왔습니다. 자, 노란색 전면을 다 맞췄으면 이 내면을 전부 다 토끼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먼저 그냥 지금 이렇게 찾아보시면 하나는 토끼 모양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아무 모양이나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자, 먼저 토끼 모양이 하나 있을 때는, 먼저 토끼 모양이 하나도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코너 조각이 이렇게 모여있는 살짝 뚱뚱한 니은자 모양을 그냥 찾고 여기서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토끼 모양이 여기 하나 있으면 토끼 모양에서 오른쪽을 보시고 공식을 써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토끼 모양이 없으니까 그냥 이런 모양을 찾아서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려주시면 지금 이렇게 토끼 모양이 나왔죠? 토끼 모양에서 바로 오른쪽 보시고 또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려주시면 이렇게 세 면만 토끼 모양이 되고 한 면은 이렇게 그냥 다 맞춰져 있죠. 이런 상황이 있고 그냥 다 토끼 모양의 상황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한 면이 다 맞춰진 상황은 한 면이 다 맞춰진 데에서 또 오른쪽을 보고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 올리고 한 번 치고 그 다음에 또 위에 보고 여기 양쪽에 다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두 개 다 원상복귀하고 또 여기 보고 오른쪽으로 한번 치고 두 번 올려주시면 이렇게 전면이 다 맞춰집니다. 또 이번엔 이렇게 네 면이 전부 다 토끼 모양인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두 면끼리 서로 엇갈렸죠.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나머지 면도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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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주황색. 네, 이런 상황이 있고, 이런 상황도 있고, 이렇게 서로 앞, 뒤로 엇갈린 상황도 있는데, 자, 먼저, 이렇게 양옆으로 엇갈린 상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양옆으로 엇갈린 상황은 이 엇갈린 거 두 개 중에서 아무데나 왼쪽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여기, 그리고 이 두 개 중에서는 여기 보시면 되고요. 이 두 개 중에서 그냥 아무데나 보시면 돼요. 전 여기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두 번 올리고, 한 번 올리고, 두 번 치고, 두 번 올리고, 두 번 치고, 한 번 올리고, 한 번 치고, 두 번 올리고, 한 번 치고, 두 번 올려주시면 여기가 이렇게 다 맞춰지고요. 또 다음 상황, 이렇게 앞뒤로 엇갈린 상황은 그냥 아무데나 보시면 됩니다. 아무데나 보시고 두 번 올리고, 한 번 치고, 두 번 올리고, 두 번 치고, 두 번 올리고, 한 번 치고, 두 번 올리시면 이렇게 다 맞춰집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다음은 제가 중국 공식을 올릴 거니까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